간단하게 초음파 보고 이제 출산 방법 어떻게 할 건지 정했냐고 선생님께서 여쭤보셔가지고 진짜 꼬리뼈랑 허리가 너무너무 아파요. 눈물 날 정도로 아파요. 진료 잘 받고 왔고요. 접수하자마자 바로 진료 들어가서 촬영을 못했어요. 남편은 100일에 주사 맞고 저는 압박 스타킹이랑 기침 가래약 처방받았습니다. 배고프다. 오늘 진짜 병원 빨리 끝났다. 원래 기본 1시간 기다려야 되는데 오늘은 접수하자마자 바로 들어가가지고. 갑자기 알탕이 너무 먹고 싶어서 알탕 먹으러 왔어요. 오, 알 많다. 아, 알 너무 먹고 싶었어.
알겠어.
<laughs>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임신 초 때도 되게 먹고 싶었거든?
음, 어, 맞아.
근데 안 좋을까봐 참았었어.
맞아.
국물 시원하다.
음, 짠?
시원.
짠.
아, 어우 시원해. 아, 이 국물이 너무 맛있다.
어, 칼하다.
살 통통한 거 봐. 맛있다. 맛있어. 행복해. 아, 만족해.
음,
딱콩이가 기분 좋대.
오케이.
아이스 아메리카노까지 먹으면 완벽할 것 같대.
오케이.
남이 타준 아이스 아메리카노.
음.
디카페인 커피 가자. 아, 날씨가 풀려서 너무 좋다.
어떤 게 궁금하셔?
안녕하세요. 아까 전화 드리고 왔어요. 오늘 병원 다녀왔는데 제가 감기 기운이 있어가지고 저는 100일에 못 받고 남편만 받았어요. 100일에 병원 비용이 5만 원 들었어요. 그리고 오늘은 저는 간단하게 초음파 보고 이제 출산 방법 어떻게 할 건지 정했냐고 선생님께서 여쭤보셔가지고 저는 아기도 크고 제가 허리가 안 좋아서 제왕하기로 결정했어요. 2주 뒤에 이제 다음 검진인데 다음 검진 때는 막달 검사 한다고 하더라고요. 막달 검사가 근데 제왕이냐 자연분만이냐에 따라서 조금 다르기도 하대요. 그리고 제가 감기 기운이 있어서 약간 장기침이 있다고 하니까 약도 처방해 주셨어요. 코프시럽 처방받았습니다. 이게 기침을 계속 이대로 놔두면 만성기침처럼 갈 수 있다고 하셔가지고 처방해 주셨어요. 압박 스타킹 한 개는 처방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압박 스타킹도 처방받았습니다.
근데 되게 색깔이 안 예쁘다. 이거는 허벅지까지 오는 거래요. 요즘 자고 일어나면 손이랑 다리가 엄청 붓거든요. 요거 하면 될 것 같아요. 출산 후기 보니까 제왕 수술하는 날에도 요거 신고 오라고 한대요, 병원에서. 그리고 제가 임신 중에 비타민제는 따로 안 먹었었거든요. 처음에 다녔던 산부인과에서 음식을 섭취하는 게 애기한테 제일 좋다고 그런 식으로 얘기해가지고 이제 뭐 철분이나 엽산이나 오메가3 같은 거는 약으로 먹고 비타민은 따로 안 먹었는데 배도 많이 나오고 해서 선생님이 당과일 좀 줄이는 게 좋겠다고 하셔가지고 요즘에 체중 관리를 좀 하고 있거든요. 배가 너무 나오니까 너무 몸이 무겁고 힘들어서 과일 같은 건 다니까 단 거는 아무래도 체중이 많이 불 수가 있고 애기도 금방 클 수도 있고 그래서 과일을 챙겨 먹기 힘들 것 같아서 요것도 샀어요. 임산부 종합 비타민제, 종합 영양제. 원래 엘레뉴가 제일 유명해서 엘레뉴 살까 하다가 약국 가서 상담받아 보니까 이게 한국인 산모들한테 좀 더 맞다고 설명해 주셔가지고 요걸로 샀습니다. 요거는 얼마였지? 7만 원 줬던 것 같아요. 그리고 집에 도착하니까 택배가 왔어요. 제가 이제 가슴도 크고 배도 나오고 하니까 기존에 있던 잠옷들이 좀 작은 거예요. 특히 여기 가슴 부분, 단추 부분이 다 찢어진 거예요. <laughs> 그거 보고 충격 먹어가지고 잠옷이랑 팔랑바지랑 티셔츠 하나 샀어요. 응? 왜 두 개만 왔지? 왜 두 개만 왔을까? 아, 보니까 세 개 시켰는데 그중에 한 개는 배송 준비 중이네요. 일단 되는 것만 보내주신 것 같아요. 수유까지 가능한 잠옷. 단추가 여기까지 나 있어가지고 수유도 가능한 것 같더라고요. 면은 아닌 것 같은데. 맞을까? 치마 길이가 좀 생각보다 짧은 것 같은데? 하나는 팔랑 바지, 요가 바지 샀어요. 되게 얇다. 밑에가 되게 커요. 제가 조리원에서 원래 임산부 레깅스 입고 있으려고 했거든요. 근데 산부인과 선생님 유튜브를 보니까 레깅스 같은 게 깍 조이잖아요. 그걸 오래 입고 있으면 공기 순환이 안 돼서 뭐 질염 걸릴 수도 있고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폼이 넓은 게 더 좋다는 후기도 많이 봐가지고 더 늦기 전에 이렇게 폼 넓은 걸 하나 샀어요. 근데 왜 이렇게 먼지가 너무 많이 묻어있어. 일반 먼지가 아니라 비닐? 비닐인 것 같은데. 이거 후기 보니까 되게 편한데 잘 늘어나서 재주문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저는 이제 9개월 차니까 재주문까지 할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이제 임부복 그만 사야 되는데 이게 또 옷이 자꾸 배가 나오고 작아지고 불편하니까 안 살 수가 없어요. 되게 시원하고 피부가 편해요. 색깔이 마음에 들어. 이 바지는 산후조리원에서 치마 밑에 입으려고 산 거거든요. 일부러 잠옷 밑에 입어봤어요. 보면 되게 얇고 여기가 커서 통풍이 잘 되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편해. 잘 산 것 같아.
지금 원래 남편이랑 같이 애기용품 당근하러 가기로 했거든요. 근데 제가 꼬리뼈랑 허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전 좀 누워서 쉬고 남편 혼자 당근하러 갔어요. 잘하고 와야 될 텐데. 와, 근데 오늘 진짜 꼬리뼈 너무 아프네요. 아무래도 배가 많이 나왔기 때문에 조심해서 나쁠 건 없으니까 저는 일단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헉, 생각보다 엄청 크네? 하긴 침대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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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렇게 눌러봐요.
그럼 우리 애기 여기 자는 거야 이제.
한다. 이렇게 자는 거지.
자, 애기 재워보세요.
음.
그치, 목을 잘 가눠서.
음.
아, 귀여워.
이렇게.
<laughs> 귀여워. 그리고 이제 자면 모기장 쳐주는 거야.
음.
우린 여름 애기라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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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내 침대보다 좋은데, 진짜?
<laughs> 요즘 꼬리뼈 아파가지고 밖에 오래 못 나가 있거든요. 오래 앉아있지도 못하고 또 한 자세로 오래 누워있지도 못하고. 근데 또 너무 안 움직이면 더 안 좋다 그래서 운동 삼아 백화점에 애기 옷 구경하러 가려고요. 그리고 간 김에 서점에 들려서 육아책도 좀 보고. 남편 있을 때 나가야 돼. 그래야지 무슨 일 생겼을 때 저를 좀 돌봐줄 <laughs> 수 있으니까. 오늘의 목표, 신생아 애기 모자 사기. 그리고 손싸개. 이렇게 귀 있는 신생아 모자 사고 싶어. 귀 모양 있는. 예쁜 거 팔았으면 좋겠다. 도착. 발이 안 보여. <laughs> 귀엽다. 뭐 이런 거 너무 귀여울 것 같지 않아? 우리 딱콩 입으면 너무 귀여울 것 같다. 이런 거 이쁘다. 용띠 신생아 모자.
음.
이쁘다.
음.
아, 어제 사지 말걸.
아.
짜증나. 아, 진짜 이쁘다. 딸내미는. 아들이라서. 오빠, 이거는 신생아 모자라 좀 무리겠지?
음.
이런 거 이쁘네. 이렇게. 요 모자 너무 귀엽지? 이 모자 어때? 오빠, 괜찮아?
음.
이거는 끈이에요?
그거랑 똑같은 건데 색상만 이 색상.
난 이게 더
끈보단 이게 나을 것 같아.
수요식이 좋아요, 그거는. 예.
고무로 돼 있고. 손싸개는 요거 해야 되겠다. 이거 베네스도 좀 더 볼까?
더? 다른 걸 보자.
다른 디자인. 요거만 하나 봤잖아, 지금.
음.
추천한 고객님 많아요.
60은 애기가 목을 못 가눠서 이렇게 앞으로 똑딱이가 있고 70부터는 목으로 입히는 거래. 너무 디테일하지 않아?
음.
태열 때문에 우리 시원한 것도 있어서 긴팔만 샀어. 왠지 우리 까꿍이는 웜톤일 것 같아. 왜냐면 내가 웜톤이거든. 노란색이 어울릴 것 같아.
푹.
얼마지? 딱 9,900원.
음. 진짜 가성비 좋구나, 여기가. 이걸로 할까?
이렇게 두 개만 일단.
그래?
이렇게 두 개만 사자. 반팔은 하나도 없어. 태열이 되게 심하게 올라오더라고, 애기들은.
음.
나 닮았으면 분명 열이 많을 거야. 요거 두 개 하자.
보자.
찾았다. 내가 찾는 책 이거야. 수면교육.
똑똑하고 게으르게구나. 똑똑해.
출산하고 내가 가출하기 전에 이거 읽어야 되는데.
음.
수면교육 성공해야 돼. 여기 있네. 1주차, 2주차, 3주차. 이거 안 되면 내 조카처럼 등 센서 달린다고. 그럼 1년 동안 우린 잠을 못 자는 거야, 밤에.
어. 토할까?
응.
와, 이거 전 거야?
<laughs> 와, 엄청 두껍다.
와,
이거 엄청 유명한 바이블이야.
그러네. 육아편을 먼저 보, 파란색 음영을 먼저 보래.
아. 야, 이거 언제 다 읽냐?
그때그때 필요할 때 읽어야지.
그려야 되겠지? 이거 얼마야? 아, 허리야.
응. 어우, 진짜 두껍다.
이거는 지금 거의 다 읽었고, 이거는 밀리의 서재 있어서 읽고 있어. 이거는 우리 둘 다 읽었잖아.
나 안 읽었는데.
오빠 안 읽었어? 근데 그때 읽으라 그러지 않았어?
안 읽었는데?
이거 읽어야 돼.
네, 카드 꽂아주시면 됩니다. 일시불로 하실까요?
네.
네.
카드를 대거나 넣어주세요.
아, 올리브영도 가야 되는데 허리랑 꼬리뼈 아파서 잠깐 차에 실어 왔어요. 짐도 둘 겸. 이거 사야 돼. 애기 낳으면 세수 못 해가지고 이걸로 얼굴 닦아줘야 된대. 이게 제일 유명하더라고.
난 5장?
여덟, 여덟.
5장.
아니야, 피부 너무 건조해 나 요즘. 응. 이거 기획이야? 그러면 이거를 출산 가방에 넣고 이건 집에서 쓰자.
나이스. 그래?
이삭 토스트 왔어요. 진짜 우리 동네도 이삭권이었으면 좋겠다.
애기 용품 사러 밖에 나갔다가 꼬리뼈 아파가지고 일찍 들어와서 좀 쉬다가 오늘 산 거 보여드리려고 카메라 켭니다. 먼저 백화점에서 산 거 보여드릴게요. 애기 모자랑 용띠 양말, 손싸개, 그리고 선물로 받은 엠보 손수건이 있는데요. 오빠랑 추천받았던 애기용품 매장에 간 적이 있거든요. 근데 거기는 애기 옷은 예쁜 게 없더라고요. 제가 다른 건 몰라도 애기 모자는 진짜 예쁜 거 사고 싶었거든요. 이렇게 귀가 포인트인 애기 모자 샀어요. 신생아들은 체온 조절할 때 모자 쓰기도 하고 사진 찍을 때 이렇게 찍으면 예쁠 것 같아서 애기 모자 샀습니다. 여러분 이거 애기 모자가 얼마인지 아세요? 35,000원. <laughs> 애기 용품들은 이제 가격이 어마무시한 것 같아요. 그리고 산 게 짜잔! 용띠 양말도 샀어요. 양말이 몇 개 있긴 한데 좀 부족할 것 같고 이렇게 용띠 양말이 있어서 이것도 사봤습니다. 이거는 25,000원. <laughs> 제 양말은 2,000원짜리지만 우리 딱콩이 양말은 25,000원. <laughs> 너무 귀여워. 그리고 손싸개. 손싸개는 12,000원이요.
이렇게 손에 이렇게 끼는 거예요. 손싸개가 사둔 게 하나도 없어가지고 일단 하나만 사봤어요. 그리고 매장에서 봤던 정말 예쁜 노란색 bodysuit가 있었거든요. 그게 신생아 사이즈라서 한 달도 못 입히는 사이즈인데 진짜 너무 예쁜데 이게 65,000원인 거예요. 진짜 진짜 고민하다가 그냥 내려놓고 옆에 유니클로 키즈가 있어서 거기서 제품을 샀어요. bodysuit 두 개를 샀습니다. 육아하는 친구들이 유니클로 bodysuit가 가성비가 진짜 좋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신생아 옷들은. 그래서 요거 두 개만 일단 사봤어요. 유니클로가 보면 이렇게 60 사이즈는 애기가 목을 못 가누기 때문에 똑딱이 단추가 있거든요. 그래서 입고 벗기가 너무 편하대요. 60 사이즈 이상부터는 애기가 목을 가누기 때문에 이렇게 입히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일단 우리 딱콩이가 목을 못 가눌 걸 생각하고 딱콩이가 태열이 올라올 걸 생각해서 메쉬 소재로 60 사이즈로 이 파인애플 무늬랑 남편이 고른 물고기 무늬 이렇게 두 개를 사봤어요. 너무 귀엽다. 백화점에 또 용품문고가 있어서 육아의 바이블이라는 책 똑게 육아랑 삐뽀삐뽀 119 소아과 책을 샀어요. 똑게 육아는 수면 교육의 바이블이라고 불리더라고요. 이 책 보고 도움 많이 받았다는 사람이 많아서 저도 한번 사봤고, 삐뽀삐뽀 119 소아과도 이것도 바이블이래요. 여러 책 읽지 말고 이 책 한 권 제대로 봐도 된다는 그런 후기가 많아서 사봤는데 책 두께 보세요. 완전 <laughs> 백과사전. 두께만큼 가격도 29,800원이나 돼요. 요즘에도 머리가 많이 멍하거든요. 근데 친구들 말로는 애기 낳으면 진짜 완전 내가 가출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되면 너무 정신없을 것 같아서 출산하기 전에 지금이라도 한 번씩 조금씩 읽어보려고 이렇게 책을 샀습니다. 그리고 올리브영도 다녀왔는데요. 테라브리스트랑 처음 사보는 당근 패드, 그리고 늘 쓰던 건데 트리트먼트랑 샴푸 기획이 있더라고요. 이것도 샀고 피부가 너무 건조해서 마스크팩도 샀습니다. 이렇게 묶어져 있는 거 산 이유가 이제 제가 슬슬 출산 가방을 준비해야 되거든요. 출산 가방에 세면도구 챙겨가야 되잖아요. 그때 이 샴푸 챙겨가면 될 것 같고 테라브리스 조그만한 것도 챙기면 될 것 같고, 저는 제왕을 할 예정이기 때문에 수술하고 나면 세수를 못 하잖아요. 그때 당근 패드 많이 쓰시더라고요. 그때 쓰려고 이렇게 샀습니다. 오늘의 언박싱 끝! 이렇게 딱콩이 입히면 너무 예쁘겠죠? 요런 룩. 자기야, 이리 와서 이거 좀 봐줘. 자기야 고른 물고기 옷 너무 예쁘다.
물고기? 와.
요렇게 입히는 게 딱콩이. 너무 귀엽겠지?
딸콩이.
딱콩이 OOTD.
물고기였다, 야.
진짜.
물고기였다, 얘 지금.
손싸개 그렇게 하니까 더 이쁘다. 예쁘다. 이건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 색깔이?
내가 올랐죠.
모자도 너무 화이트가 아니라서 오히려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아, 꼬리뼈 아파. 또 좀 쉬어야 되겠다.
쉬어, 쉬어.
여러분, 원래 32주가 넘어가면 이렇게 꼬리뼈랑 허리가 아픈 건가요? 아니면 제가 원래 허리도 안 좋고 자궁 후굴이라서 그런 건가요? 진짜 꼬리뼈랑 허리가 너무너무 아파요. 그냥 있어도 안 좋다가 갑자기 막 이렇게 힘주고 막 눈물이 찔끔 날 정도로 막 진통처럼 올 때도 있거든요. 이러고 있다가 또 막 눈물이 막 찔끔 날 만큼 혹신하게 막 아플 때가 있거든요. 요즘은 그래요. 그래서 요즘에 한 자세로 오래 있지도 못해요. 편집도 하고 싶은데 특히 앉아있으면 꼬리뼈가 더 이렇게 딱 뾰족한 느낌이 들어서 힘들더라고요. 산부인과 선생님들이 유튜브를 보면 그렇다고 너무 누워만 있으면 안 좋다고 해서 스트레칭도 하고 산책도 하려고 노력하거든요. 스트레칭을 하면 그 순간은 좀 괜찮고 산책은 처음엔 좀 괜찮다가 일정 시간 지나가면 집에 돌아오기 너무 힘들 정도로 눈물 날 정도로 아파요. 그래서 꼬리뼈가 너무 아파서 누워있다가 힘들어서 잠들고 그러다 깨고 같은 자세로 있으면 너무 아프고 또 다른 자세로 하다가 또 힘들어서 잠들고 막 그러고 있어요. 제가 원래는 컴퓨터로 편집을 하는데 꼬리뼈가 너무 아파서 이제 컴퓨터로 계속 편집하는 데는 조금 어려움이 있을 것 같아서 찍어둔 영상 파일들을 아이패드로 옮겨서 아이패드로 틈틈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진짜 지금도 꼬리뼈 너무 아파요. 지금 일단 파일 정리를 해서 아이패드로 파일들을 옮겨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손톱도 자른 지 얼마 안 됐는데 이렇게 금방금방 길어요. 너무 불편해. 임신 증상은 좀 익숙해질만 하면 또 다른 증상이 나타나고 익숙해질만 하면 또 다른 증상이 나타나고 그러는 것 같아요. 진짜 익숙해지기 힘들다.